어? 어? 뭐야? 에? 아, 잠깐만. 아, 날 따라오는 거구나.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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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바로 아래 왔어요. 어, 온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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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유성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가져온 게임은 The Radio Tower. 대피구역 가장자리에 있는 라디오 타워에 올라가서 도시의 통신을 복구해야 하는 짧지만 몰입감 넘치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Hey, Johnny, Johnny. Sorry for the short notice, but we really need communication in that area restored as soon as possible.
멕시코인가?
Don't worry, boss, you're paying me triple the usual, so I'll be quick.
<laughs> That's the spirit. Just remember, the tower is right on the edge of the evacuation zone, so lay low, right?
아, 갑자기 불러서 일 시킨 건가 봐요. 오, 확실히 통신 상태가 안 좋긴 하네. 자동차 라디오도 저렇게 끊길 정도면. 여기가 바로 제가 수리해야 될 통신탑이죠. 방금 오른쪽에 뭐예요? 아니 봐봐, 여기 뭐가 있잖아요. 뭐야, 왜 사라졌지? 아무튼 쉘터 안에 들어가서 수리도구 장착했고요. 약간 버그가 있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동 버그이기 때문에. 고양이다. 안녕. 지금 혼자서 이동하는 버그가 있어서 일단 바로 해볼게요. 이 송전탑만 올라가면 돼서 큰 버그는 아닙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놓고 열고. 오케이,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가시죠. 이런 것들 다 없애야 되니까. 이거 쉬운데? 굳이 공포게임이라 부를만한가? 이게? 이게 통신 복구해주고요. 됐죠? 네, 뭐 나사만 풀어주면 되는 거잖아. 딸깍. 좋아요. 뭐야, 뭔 소리야? 와, 근데 높다. 진짜 높다.
오, 거미. 아이씨. 아, 이지한데? 이런 통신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진짜 무섭겠다. 와, 바닥 보면은 너무 무서운데? 끝이 안 보여요? 아, 끝이 보이네? 끝이 보이네요. 저 앞이 끝 아니에요, 저거? 어? 어? 뭐야? 에? 아, 잠깐만. 아, 날 따라오는 거구나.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좋아, 뛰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제발, 제발. 기력도 있어, 심지어. 미치겠다. 빨리 풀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아래 왔어요. 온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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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Oh my god. 아, 잠깐만. 아니, 은근히 쫄린다. 잠깐만요. 아니, 쫓아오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자, 하나, 둘, 셋. 지금 풀고, 아야, 나사 잡고 풀어. 됐어, 빨리 달려. 달려! 아, 저 맞추는 거구나, 안테나를. 오케이. 지금이니 해서 안테나 탁탁. 맞으면 멈추죠? 좋았습니다. 여기는 빠르게 안테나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열어줍니다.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어? 아, 문 닫아서 못 올라온다 이제. 쉽네. 어려운 게임은 아니네요. 아주 쉬워. 사라졌다. Good. 가시죠. 아, 버그가 있어서 게임을 플레이 못할 줄 알았는데 그냥 뒤로 가는 버그였을 뿐이라. 뭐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도시가 불타는데요? 에?
아, 선택지다. 아, 이걸 연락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혼자 탈출한다? 그래, 그래도 연락은 해야지. 그죠? 올립시다. 가자. 뭐지? 방금 비행기 지나갔는데? 잠깐만. 오! 어! 아, 컴퍼니에 연락, 회사에 연락하면 나도 죽는 거였구나. 아, 그렇구나. 도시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구나. 깔끔하네요. 예. 와, 깔끔하게 지워버리는데? 엔딩이 아주 깔끔해요. 미안하다 얘들아. 난 혼자 살아야겠다. 난 죽고 싶지 않아. 6달 뒤? 에? 아, 진짜 나 혼자 살아남은 거야? 아까 그 몬스터는 뭐예요 그러면? 아래로 내리면 연락은 안 하니까, 통신 복구하고 연락은 안 하니까 나 혼자 얼른 도망가는 거고. 아니 뭐 대피소 근처에서 괴물도 나오고 나라에서는 포기한 구역이 아닐까요? 그래서 핵을 떨어뜨린 것 같은데.
夜勤をしているごく普通の一般人だ。仕事が早く終わり、バスのない夜道を歩いて帰っていたのだが、飲み物でも買っていくか。
에? 누구세요? 뭐야? 오, 와우. 헤어스타일 아프로 헤어 아니야 저거? 어, 아프로 헤어 맞는데? 딱딱딱딱딱딱딱딱딱. 이대로 시작하는 거예요? 어, 진짜네? 그냥 이대로 시작하네? 기력이 있는데? 뭐야? 아, 빛이 있는 곳은 못 들어오나봐. 얘가 군밤장수 모자를 쓰고 있는데? 어우, 넘겨버렸다 실수로. 뭐라고 말했는데. 아, 가로등을 가로질러서 가는 거구나. 집이 어디야? 집이 여기라고? 너무 먼데?
とにかくアパートまで帰ろう。
손전등?
아. 어? 어라? 뭐지? 아, 어떻게 도망가 이거? 얘 계속 여기 서성거리는데? 안녕? 어, 갔다. 아, 갔다. 갈게요. 쭉쭉 달려보자고. 여기서부터 문제네. 가로등이 있을까? 오씨, 미친. 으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니, 이렇게 앞에서 나온다고? <laughs> 잠깐만. 딱딱딱딱딱. 가자. 따따리 따따리. 따따리 따따리. 걷는 속도보다 약간 빠르네. 저 녀석 달리기 속도가. 아, 어느 정도 거리를 벌리면서 뛰면 충분히 따돌릴 수 있겠는데? 근데 이거 기력 관리를 좀 해야겠네요. 오! 어씨 깜짝아. 진짜 놀랐네. 이렇게 기력 관리를 하면서 가야겠는데? 인코스? 거리가 있을 때 뛰어야 돼. 어이씨, 잠깐만. 자자자자자자. 길이 여기가 아니야. 어디죠? 길 어디야? 망했다. 점프 없어요. 점프는 없어요. 길이 어디지? 아. 야야야야야. 뭘 봐. 뭘 봐, 이 자식아. 뭐 구경 났어? 이 자식 날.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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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으악! 에이, 잡혔네. 아, 한 번에 할라 했는데. 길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혹시? 미니맵 같은 거 없어?
아, 맞네 맞네. 여기에요, 여기. 아닌데요? 아닌데요, 선생님? 타타리? 맞니? 어우, 쉣! 아! 숨겨진 길이 있나? 하긴 그렇게. 아, 퍼즐! 그래, 맞아. 퍼즐 게임이라 했죠, 이거. 퍼즐을 풀어야 되나 보다. 퍼즐. 퍼즐을 풀자. 들어갈 수가 없어. 여기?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 열려있는데? 퍼즐. 불을 꺼야 보이나? 그건 또 아니고요. 여긴 막혀있죠? 아, 없는데? 아, 뭐지? 못 들어가. 어라? 어라? 어, 왔다. 뭐지? 어떻게 왔지? 어? 저 어떻게 왔어요, 이거? 와우. 실패하더라도 다시 도전할 것. 헷갈리면 메모해둘 것. 난이도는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음. 그렇다고 합니다. 골목. 아, 여기서부터 갈림길인가 보다. 이건 식당인데? 식당으로 가야 되나? 식당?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오른쪽으로 가래요. 뭐예요, 이거? 어? 여기서 왼쪽, 오른쪽, 오른쪽 막혔고요. 다시 왼쪽. 아, 포스터 따라가면 안 되겠다. 아, 포스터는 따라가는 거 아니다. 아, 일단 포스터는 따라가지 맙시다. 이거 아니죠?
아, 여기 잘못 왔어. 이쪽 아니야. 지나서 그 다음에 여기야. 이쪽이에요. 반대로 막혔고요. 에? 공사 중인데요? 아, 직진. 오! 왔다! 나이스! 왔죠? 가끔은 돌아가는 길이 정답일 수 있다. 장애물이 나중에 통과 가능해질 수도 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 것. 그래요? 장애물이 나중에 돌아올 길이 된다. 요거? 나중에 통과할 수 있는 길이 된다는 거죠? 저게. 우와! 와, 뭐야? 어씨, 깜짝아. 돌아가라. 오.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드르륵 탁 뭔데? 돌아가라. 돌아가? 돌아가요. 어디를 돌아가요? 이건 아닌데요. 이건 아니잖아요. 돌아가라면서요.
막혔어? 왜 또 튀어나와 거기서? 그러니까 이거 아닌데? 어, 없어졌다. Nice. 없어졌네요 이거. 여기가 없어지는구나. 와, 근데 집이 왜 이렇게 멀어? 쫓아오니? 어, 오네. 와, 집 진짜 멀다. 세상에. 어? 여기 아까 왔던 길인데? 우와! 방금 저 위에 공사판 없었죠? 아, 잠깐만, 잠깐만. 없었던 것 같은데? 공사 중 판이 없었던 걸로 보였거든요? 없죠? 있네. 돌아가야 되나 본데? 여기 아닌데? 아래로 가야겠다. 이 위쪽은 아까 막혔잖아요, 사실.
절로 절대 안 가죠? 출구. 출구라고 써있는데? 미친놈이네 이거. 어? 왜 이래? 왜 이래 얘? 왜 그래 이 자식아. 들어왔다.
気がついたら、あ の女性は消えていた。
들어왔어. 정신을 차리니 그 여자는 사라져 있었다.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앞에 있나봐.
家に忘れてきた携帯電話で警察に連絡すると、
경찰에 연락했다고?
パトカーで付近を巡回してくれることになった。
근데? 결과는? 뭐예요? 뭐라 써있는 거야? 나 저 일본어 못 읽어요.
シャワーを浴びると、さっきの出来事はすっかり忘れていた。
昨日夕方、神社で窃盗事件が発 生しました。
신사에서 절도 사건이 벌어졌다?
次のニュースです。
<laughs> ニヤニヤ動画面白い。
어머 시래.
さてと、もうそろそろ寝るか。
あ。
어? 설마 앞으로 헤어가 여기까지 왔어?
僕は気を失い、二度と目を覚ますことはなかった。
이게 뭔 스토리예요? 이게 네?